안녕하세요. 커피팩토리 이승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, 오늘 아, 아주 쉬운 거 처음부터 다시 해볼 겁니다. 아, 쉬운 거라면 뭐 외장 케이스 분해하는 거 가장 쉽죠. 근데 아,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아, 오늘은 외장 파트 전체를 한 번에 다 분해하고 다시 조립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아까 인사했죠? <laughs> 아, 자, 그럼 아, 이제 제품 네, 분해 조립을 어, 시작을 하겠습니다. 분해 조립하기 전에 뭐 대략적인 순서, 어, 좌우 패널을 먼저 분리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전면부, 그 다음에 앞 또는 뒤 패널을 분리하시면 됩니다. 순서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직접 자 해보시겠습니다. 저는 편하게 전동 드라이버 쓸 거고요. 음, 가능하시면 네, 시간도 절약할 겸 힘도 아낄 겸 네, 핸드 말고 전동 드라이버 하나씩 마련하시기를 네, 부탁드립니다. 아, 우측 팬, 어, 즉, 전면에서 봤을 때 좌측 패널이고요. 좌측 패널은 아래 나사 두 개만 풀어주시면 됩니다. 아래에 있는 나사는 머리가 작은 나사라, 네, 이렇게 머리가 작은 나사 두 개. 그리고 그대로 위로 쑥 들어 올리면, 네, 이렇게 탁탁하고 소리가 나죠. 그래서 뒷부분부터 당겨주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반대편. 네, 우측 부분에는, <laughs> 아이고, 말이, 네, 우측 부분에 도어가 있죠. 도어를 열게 되면 여기 나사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. 나사 하나 풀어주시고요. 네, 우측 패널 역시 좌측 패널과 동일하게 하단부에 나사가 두 개 있습니다. 나사 두 개, 네. 네, 이렇게 다섯 개 나사를 분리했습니다. 역시 도어 닫고요. 그대로 위로 쭉 들어 올려주시면, 네. 어, 힘이 좀 세게 주셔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. 역시 뒷부분부터 당겨주시고 앞으로 빼내면 이렇게 빠집니다. 물론 이 도어 역시 이 우측 패널과 이렇게 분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제 좌측과 우측을 다 분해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점, 상판, 네, 상면, 네, 상단에 있는 이 패널을 분리할 건데요. 분리하기 전에 이 원두 호퍼 먼저 분리해 주셔야 됩니다. 원두 호퍼에는 나사, 약간 머리가 넓은 나사 네 개가 박혀 있습니다. 네, 나사 네 개 빼, 네, 요거 분리했고요. 그 다음에 그대로 들어 올리면 요거 빠지죠? 그 다음에 요거, 예, 그라인더 조절하는 노브 역시 같이 이렇게 분리해 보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요 원두 호퍼를 제거를 하면 요 아래 나사가 두 개가 보일 거고요. 역시 머리가 넓은 나사, 네, 두 개. 아이고. 자, 그 다음에 전면부에 요 decorate 패널 뒷부분 보시면 여기 나사가 두 개 박혀 있습니다. 이 나사 역시 네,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빼시면 이제, 어, 상부 패널 분리 준비가 다 되어 있고요. 상부 패널 보시면 이렇게 힌지처럼 되어 있습니다. 힌지를 살짝 손으로 들어 올리셔도 되고요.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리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게 잘 안 되실 경우에는 일자 드라이버 이용해서 살짝 네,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근데 뭐 익숙해지시면 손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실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주의해야 할 부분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. 네, 네. 이 부분에 보시면 네, 그라인더 원, 아, 원두가 있는지 없는지 감지해주는 센서가 연결되어 있거든요. 여기 커넥터 부분을 손 살짝 누르고 이렇게 당겨주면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이죠. 이거 눌러서 당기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대로 네, 이렇게 이제 분리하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전면부를 분해를 해볼 건데요. 전면부를 분해를 할 때 맨 처음 하실 부분은 이게 나사 네 개가 있습니다. 이 나사 굉장히 길거든요. 그래서 손으로 하시면 작업하기 힘드십니다. 더구나 이거 잘못 어, 워낙 어, 긴 나사고 또 긴 나사인 것만큼 토크가 세게 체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, 핸드 드라이버 이용하시면 아, 네, 상당한 인내심이 필요하실 겁니다. 네, 저는 역시 전동으로 네. 네. 요 나사 맨 왼쪽에 있는 첫 번째, 뒤에서 봤을 때 첫 번째, 앞에서 보면 우측이 첫 번째죠. 요 나사가 가장 잘 안 빠지거든요. 잘못하면 요 헤드에 있는 요 십자 요 선이 다 망가지니까 강하게 눌러주신 상태에서 됐습니다. 뭐 나사 다 빼실 필요 없고요. 가운데 거 두 개만 빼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 전면부에 있는 요 패널을 당기면 아까 네, 나사 네 개를 분리했기 때문에 당기면 그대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아까 나사 두 개 분리했죠? 왜 분리를 했냐면 이 나사가 여기까지 들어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분해를 하면 부러집니다. 그래서 가운데 두 개를 빼내고 나서 네, 한 대 딱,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살살살 움직여서 당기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분해도 되고요. 뭐 노즐 부분은 네, 요 끝에 보시면 더 이상 올라가지 말라고 limit이 걸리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 부분이요. 눌러주시고요. 네, 이거 엄청 눌러주시고 위로 끝까지 올리시면 네, 보자.
아, 이렇게 강한 힘을 올리시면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나머지 부분은 네, 차후에 따로 또 설명드리거나 예, 다른 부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전면부는 이렇게 분해를 하시면 되고요. 물론 어, 요 나사 네 개 분리하시면 전면부에는 엘시디 패널 교체 가능하시고요. 노즐은 바로 이 부분 제거하시면 교체가 가능하시고요. 자, 뒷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 뒤에는 어, 지금 펌프가 들어가 있죠. 그래서 펌프 뒷부분 교체하실 때는 나사 요 두 개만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머리가 작은 나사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뒷부분 분해하실 때는 아까 상부 분리하신 것과 좀 비슷하게 이렇게 힌지 비슷하게 걸려 있거든요. 당겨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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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쪽 역시 네, 당기고 당기고 네, 이렇게 분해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움직이시면 네, 이렇게 다 분해가 다 되었습니다. 네. 네, 펌프 교체, 네, 이 부분 여기서 펌프 교체하실 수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튜브나 이런 거 이탈됐을 때 교체도 가능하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뭐, 뭐 자주 뭐 손상이 되거나 하진 않지만 네, 이 부분, 네, 또 역시 교체가 가능하십니다. 뭐 저런 쪽 트러블 있다면 여기서 교체 가능하시고요. 자, 그럼 이제 그 패널은 다 분해한 것 같고요. 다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어, 역시 예, 조립은 분해 역순이죠. 어, 네, 일단 원위치 포지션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이쪽이 아니라 좌측이 나중에 분해했죠. 역시 나중에 분해한, 네, 이렇게 좌측부터 네, 아래부터 껴줍니다. 네, 그 다음에 우측 부분 먼저 살짝 당겨서 역시 아래부터 네, 이렇게 이렇게 껴줬습니다. 다음에 이 아랫부분이거든요. 이 아랫부분 손으로 한번 탁 쳐주시면 딱, 네, 이러면 완벽하게 뒷부분이 체결되었습니다. 아까, 아, 참고로 아까 나사를 제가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. 네, 카메라 여기 잠깐 좀 비춰주시겠습니까? 네, 여기 보시면 머리가 넓은 나사가 있습니다. 이렇게 네, 머리가 이렇게 이쪽에 있는 작은 나사가 있습니다. 요 구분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머리가 넓은 나사는 맨 상부, 예, 커피 머신의 상부에만 들어가는 나사고요. 나머지 파트에는 다 이렇게 머리가 작은 나사가 들어갑니다. 네, 쉬우시죠, 여기? 자, 그러면 여기 상부 부분이 아니죠? 그럼, 그러면 머리가 작은 나사. 물론 토크 조절 잘 하셔야 되고요. 가지고 계신 드라이버 토크에 맞게 활용하셔야 됩니다.
네, 됐습니다. 전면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네. 요거 끼실 때에는 보시면 이렇게 여기 파트가 넓은 라인과 좁은 라인으로 나눠집니다. 네, 이 부분이죠. 좁게 되어 있고 다시 올라가서 넓어지고요. 물론 반대편에 양쪽에 같이 되어 있죠. 이 노즐 뒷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뭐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넓은 데로 들어가서 아래로 내려갈 겁니다. 자, 그럼 올려서 이 부분 여기 매치시켜 주셔야죠. 이렇게 매치시켜 주고 뒤로 강하게 밀어준 다음에 아래로 내려주면, 네, 됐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네, 요 앞에 패널 있을 때 요 보시면 크롬으로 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머신 하단부로 집어넣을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살짝 그대로 올려주신 다음에 네, 어, 요 홀 보시면 요 나사가 들어가 있다가 아, 나사를 낄 홀입니다. 이 부분이죠. 홀이 한 대략 하나 정도 내려가 있었을 때 여기서 이 팬, 전면부 패널을 뒤로 밀어 주십시오. 그러면 이렇게, 아, 이렇게, 어, 잠깐만, 네, 이렇게. 자, 들어가고 이 부분이 다 수, 자, 수평이 잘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여기 다 맞다면 위로 올려서 그러면 네, 이 부분 역시 장착이 잘 됐고요. 그 다음에 커피 노브 잘 움직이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십시오. 어, 잘 다 되고 있네요. 자, 그러면 네, 요, 이게 전원 버튼 부분가 있는 부분들 원위치 해줄 거고요. 자, 이제 저희가 원하는 네, 토크를 맞춰놓고 조립을 하겠습니다. 자, 양쪽 끝에 먼저 조립을 해줄 거고요. 어, 나머지 두 나사가 있습니다. 이 두 나사는 장착을 하셔도 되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저는 일단 장착을 하겠습니다. 음, 네. 자, 여기 이쪽 부분 보시면 이 나사 있는 부분이 바로 예, 앞에서 보시면 전원 스위치가 있는 부분이죠. 이, 이 나사를, 음, 이 나사를 너무 강하게 체결하면 전원 스위치의 오작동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너무 강하지 않게 체결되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라고요. 체결한 후에 이 나사를, 이 버튼을 눌러 보시면, 네, 누르고 딸깍 누르고 나서 일정 부분 들어, 들어간 다음에 딸깍, 예. 이거 느껴지시나요? 살짝 들어가고 나서 딸깍. 예, 이게 유격이 없으면 어, 안 됩니다. 유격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요. 자신 없으시면 가운데 나사 두 개는 체결하지 말고 그냥 과감히 버려 주십시오. 자, 그러면 이제 상부 패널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
먼저 끼, 아, 아까 장착할 때도 마찬, 아, 저, 분해할 때도 마찬가지고요. 요 부분이죠. 요거 체결 먼저 해주시고, 아, 좀 물을 많이 흘리셨네요. 이건 나사가 좀 삭았습니다. 이 부분 먼저 체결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네, 여기 전면부로 예, 체결할 때 이 부분입니다. 이 안으로 들어가 줘야 됩니다. 들어가 줘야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네, 이 부분 조금만 더 와보시면 네, 이 부분이 완전히 밀착이 돼야 되는데 좀 반대로 봐주시고, 반대 이쪽에서 확실히 보이죠? 이 부분이 체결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 부분이 끝까지 들어가서 일자, 반대편도 들어가서 일자, 그렇죠? 유격이 없죠. 여기, 여기 없는 상태에서는 과감하게 네, 아래로 당겨 주시면 됩니다. 네, 됐습니다. 그다음에 나사 역시 아까 분해했던 이 데코레이션 파트, 상부니까 머리 넓은 나사죠? 머리 넓은 나사 두 개. 네, 조심해서 네, 최대한 수평으로 해서 껴주셔야 됩니다. 잘못 들어가면 네, 이렇게 안 들어가죠. 아, 됐습니다. 역시 원두 호퍼 장착하는 부분, 아래에 있는 부분, 네, 여기 나사 역시 두 개. 네. 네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 되고요. 이 부분이 어, 저 원두가 외부로 흘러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부분이 같이 떨어지거든요. 이거 분실되지 않도록 항상 네, 이 자리입니다. 그 후에 예, 커피 어, 굵기 조절하는 노브 장착해 주시고, 그다음에 원두 호퍼 자리해 주시면 됩니다. 역시 상부, 상부니까 머리가 넓은 나사네요. 네, 마지막 머리 넓은 나사 네 개를 쓰겠습니다. 아, 특히 이 부분은 굉장히 좀 단단한 재질인데 단단한 재질인 것만큼 잘 깨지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음, 좀, 어, 최대한 약한 힘으로 체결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네, 좋습니다. 이 파트가 피씨 재질인데 이게 좀 단단하긴 하지만 유연성이 아예 없는 재질이기 때문에 과도한 힘이 들어가면 그냥 깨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조금 더 쉬운 부분부터, 아, 이게 빠져 있었네요. 자, 전면에서 봤을 때 좌측 패널이죠. 끼는 방법. 네, 여기 보시면 턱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. 하나, 둘, 세 개가 턱이 튀어나와 있고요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뭔가 나와 있죠. 자, 장착할 때는 네, 이렇게 그대로 위로 올려놓으신 다음에 뭐 대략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될까요? 이렇게 살짝 올려놓은 상태에서 앞에 다 장착해 주시고 뒷부분 밀어서 밀착 됐죠? 위에서 한 대 땅 때려 주시면 됐습니다. 이 나사 두 개 체결해 주시면 되고요. 이 나사 두 개는 아까 말씀드린 거, 상부는 머리 넓은 거, 상부 말고 나머지는 머리가 작은 거. 네. 어. 자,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. 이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. 이거 여러 번 연습해 주십시오. 잘못 장착하시면 이런 핀들 다 부러지게 되어 있습니다. 부러지지 않도록. 네. 그리고 도어에도 이런 핀이 있습니다. 핀 부러지지 않도록 제가 하는 방법대로 조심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. 먼저 이 도어 상부에서 결합을 하고 이렇게 일자로 맞춰 주십시오. 나중에 이 아랫부분은 이 핀과 일치가 돼서 결합이 돼서 도어의 힌지 역할을, 어, 하여튼 역할을 해줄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그대로 잡으시고요. 아까 제품 좌측 패널 장착하는 방법과 같은 방법을 할 건데, 여기 보시면 도어를 감지하는 해주는 요 스위치가 하나 있습니다. 네, 이 스위치는 네, 바로 요 홈과 이렇게 매칭이 될 건데요. 그냥 막 장착하시면 이게 잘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잘 들어가네요. <laughs> 껴주시고, 네, 들어간 거 확인해 주시고요. 들어갔죠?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아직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 뒤에 한 아까처럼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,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이 윗부분 껴주십시오. 그 다음에 그대로 이 면이 최대한 수평이, 되, 수평이 되도록 이거 잡아주시고요. 이 부분이요. 그 다음에 위에서 땅 때려주시면, 네, 네, 도어 잘 되어 있죠? 네. 역시 나사 네 개, 아, 세 개. 네, 마지막 남은 나사 세 개. 네. 하나, 둘, 아하. 이 나사가 스테인리스 나사다 보니까 자석에 붙지 않는다는 점, 네, 유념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자, 그러면 제품 전체 전, 어, 전체 패널 분해 및 조립을 네, 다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네. 천천히 한번 해보시고요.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어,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뭐 동영상 보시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누구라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또, 네, 한번 또 찾아뵙고요. 오늘은, 아, 오늘은 다행히도, 어, 저 혼자 찍지 않고 어떤 분께서, 네, 이름은 밝히지 않겠, 않겠지만 어떤 분께서 촬영을 도와주고 계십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<laughs> 네네. 그럼 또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